그 헌법재판소 얘기 좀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가 여덟 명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한 명을 최상목 권한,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지 않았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마은혁 후보자를. 이렇게 선별적으로 임명한 거 헌법소원도 제기하셨는데 이게 과연 그 적절한 겁니까?
네, 네. 아, 거기에 대해서 조금 제가 배경 설명을 드리면은요.
예.
저는 십이월 삼일 날 정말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아, 이게 대한민국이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구나.
예.
계엄이란 게 성립할 수 있구나. 저는 그 국회에 들어갔던 그 부대원들, 어기적 어기적 뭔가 소극적 항명을 하는 것 같은 그 부대원 중에 한 명만 흥분했으면 정말 어떤 사고가 났을까요?
예. 음.
정말 무서웠고, 저는 이제 제가 대학에서 헌법을 가르치고 헌법을 전공한 사람 입장에서 비상계엄 전체 그리고 내란죄 이거는 이제 어떤 커다란 흐름 속에서 반드시 단죄를 받을 거라고 믿었지만 포고령, 포고령이라는 형식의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제한하는 문건은 대한민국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예. 음. 음.
법률유보 원칙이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의 자유와 권리는 법률로만 제한하는 것이고 법률에 정해진 형식으로 위임하는 겁니다.
음.
포고령은 계엄법에도 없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포고령이 위헌이다. 이거는 형식도 내용도 위헌이다. 라는 헌법소원을 제기를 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제 주변 사람들 몇 명을 모아서 같이 제기를 했습니다.
음. 예.
그런데 이제 임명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이 그 헌법재판관을.
재판관을, 예.
그러니까 제가 청, 그 재판의 청구인이기 때문에 제 재판 자체가 재판 청구권의 범위가 달라, 재판 청구권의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으로 제가 이제 재판 청구권을 가진 자기 관련성과 직접성을 가지게 돼서 헌법소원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아무래도 헌법을 강의하다 보니까 관련 판례라든지 이게 행정부작위가 어떻게 성립하는지를 잘 아니까 그 이제 십이월 이십육일 날 그 한덕수 국무총리가 임명하지 않고 탄핵으로 넘어갈 때, 아, 이거를 내가 다시 헌법재판소에다가 물어봐야겠다.
예. 음.
왜냐?
음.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 세, 세 분, 심지어 대법관 후보자, 그리고 헌법재판소 공보관 모두가 나와서 임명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임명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헌법재판소는 사건이 들어와야 판단을 하죠.
예.
예, 그래서 이 사건을 빨리 그 헌법재판소가 판단하게끔 해야겠다라고 헌법소원을 제기를 했습니다. 저의 헌법소원 논리는 간단합니다. 헌법, 대한민국 헌법이 국회가 세 명을 선출하고 대법원장이 세 명을 지명하고 대통령이 세 명을 임명하도록 삼삼삼, 정치적 중립이자 독립기구인 헌법재판소의 구성을 삼삼삼으로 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권력 분립과 관련된 원칙을 지키겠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그러면 임명권을 과연 어떻게 인정을 하냐라고 할 때 지금 한덕수 국무총리 쪽과 그 최상목 부총리 쪽에서 답변서를 내기를 대통령의 임명권은 실질적 임명권이다. 예.
음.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그 임명하지 않을 수 있다. 심사할 수 있다. 왜냐? 대통령은 민주적 정당성을 가졌기 때문이다. 뭐 이런, 이런, 이런 논거를 썼던데 민주적 정당성의 핵심적 요체가 국회입니다.
예.
대한민국 헌법은요, 심지어 통치 유신헌법 시절에는 대통령이 제일 앞에 나와 있던 것을 뒤로 뽑으면서, 예, 우리 팔십칠 년 헌법, 현재의 헌법은 통치구조에서 국회를 제일 앞에 갖다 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주권의 핵심인 법률을 만드는 기구이자 예상, 대한민국을 그 운영하는 이 민주적 정당성의 요체인 국회가 만든 어떤 국회가 이제 그 가지고 있는 권능, 이것보다 우월한 임명권을 주장하시는 거거든요. 그건 인정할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그 논리 중에 굉장히 좀 재밌었던 게 그런 게 있습니다.
음.
두 분 다 같은 답변서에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우리는 임명을 거부한 적이 없다.
음.
단지 보류하고 있을 뿐이다.
음.
예. 그러면서 그 여야 합의만 이루어지면 언제든지 임명을 할 거기 때문에 현재 보류 상태다라는 거거든요.
여야 합의한 거 아닙니까?
합의한 거죠.
합의해서 올렸죠,
<laughs> 네.
예, 예,
세 명. 예.
네. 근데
마은혁 재판관 합의된 거예요.
예,
이게 이런 거거든요. 제가 누군가에게 돈 천만 원을 줘야 되는데 안 주고, 야 나는 돈 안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잠깐 보류하고 있는 거야.
예.
이게 완전 사실 말장, 말, 말, 말장난인
사기꾼, 사기꾼의 논리네.
<laughs> 예,
거거든요. 말장난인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럼 돈을 줄 때가 된 거야? 이걸 얘기하는 건데, 사실 임명과 관련돼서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임명하지 않는 건 거부로 봐야죠.
예,
거부로 봐야 돼.
음, 거부로 봐야 된다.
예, 예,
당연히 거부로 봐야 되는 거고, 지금 현재 두 명을 임명하고 한 명을 임명하지 않으면서 최상목 총리께서 말씀하시는 게 한 명은 여당 몫이고 한 명은 야당 몫이니까 내가 임명하겠지만 한 명은 합의를 해와야 된다.
예,
이 얘기는 국회의 내부 의사결정마저 내가 관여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예. 저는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음,
국회 선출 과정이 어떻게 됐든지 간에 그 선출 과정에 명백한 하자가 있다라면 모를까.
음, 음,
그런 건 이제 형식적 심사권이라고 하거든요.
음,
형식적 심사권은 학계에서도 인정하는 거지만 실질적 심사권을 주장하시면서 국회 내부 선출 과정을 문제 삼는 거는 이거는 삼권 분립에 정면으로 반하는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덧붙일 예,
음, 제가, 제가 여쭙고 싶은, 우리 김정환 변호사 제일 여쭙고 싶은 게, 지금 오늘 이십일 일인데 내일 이십이 일 날 우원식 국회의장이 한 권한쟁의 심판 가처분 사건의 변론 기일이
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내일 있어요. 우리 김정환 변호사님이 제일 먼저 헌법소원을 그 지-, 낸, 낸 분이고, 그 이론 구성을 하기, 김 변호사님 낼 때쯤 저도
냈죠. 예, 예,
네네.
누군가로부터 좀 이렇게 교-, 훈련을, 저 뭐야, 어, 교육을 받아가지고 가르침을 받아가지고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데 딱 내시길래 와 대단하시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예,
음.
근데 이 사건은 지금 어, 어떻게 지-, 헌재에서 진행이 되고 있나요?
이제 그 헌법소원을 제가 빨리 냈던 이유는
음.
예,
헌법소원은 헌법재판소법상 서면심리입니다.
예,
빨리 낼, 빨리 내려고, 빨리 결정을 하려고 하면 헌법재판소가 얼마든지 빨리 할 수 있고,
아,
예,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 특검법 같은 경우는 이 주 만에 나온 적도 있었거든요.
예,
맞아요. 예, 예.
지금은 이제 이 주가 지났지만 제 생각에는 헌법재판소가 빠른 결정을 하는 걸 돕고 싶었고, 권한쟁의 심판은 필요적 변론 사건입니다.
예, 예, 예,
음, 그렇죠.
정당해산, 탄핵, 권한쟁의는 필요적 변론 사건의 변론을 열어야 돼요.
예.
예,
근데 이례적으로 변론을 빨리 잡아주셨어요.
그랬죠?
예,
그리고 제 생각에는 권한쟁의와 관련돼서 상대방 즉 한덕수 국무총리와 최상목 부총리 쪽에서 오히려 변론, 그러니까 그 변론이 열리면 변론을 불출석할 수도 있고요.
예. 음.
일 회 불출석은 불이익이 없거든요.
음.
불출석하거나 무성의한 대응을 하게 되면 그러면 오히려 저의 헌법소원을 좀 빨리 판단해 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쪽 당연히 그쪽 변호사들도 그거 알고 있겠죠. 그래서 권한쟁의와 관련돼서 아마 성실한 변론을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하면서 이 실질적 임명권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뭐 대통령의 뭐 권한과 이런 걸 얘기를 하실 텐데 헌법학계의 절대 다수설은 뭐 실질적 임명권을 부정하는 것이니까 저는 그 부분을 걱정하지 않고요.
음.
그럼 다만 이제 권한 국회가 선출한 것을 이제 임명권으로 이 침해할 수 있느냐 이 논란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그 권한쟁의의 권한쟁의는 국회 권한에 대한 문제고요.
음,
헌법소원은 재판청구권 기본권 침해 문제이기 때문에 논리가 사실 다르긴 합니다. 하지만 같은 결과잖아요. 권한쟁의와 헌법소원을 같이 판단을 하게 되면 헌법재판소의 논거가 풍부해지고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내일 변론, 그러니까 일월 이십이일 변론이 그 굉장히 중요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변론에 나온 내용들을 바탕으로 헌법재판소가 권한쟁의와 저의 헌법소원을 동시에 판단해 주지 않을까.
예, 예,
그렇게 되면 시기는 이월 초가 되지 않을까.
음,
와우. 예, 예, 예.
그렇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아주 어, 그동안 방송이나 이런 데서 주장한 것이 허무맹랑하지 않다라는 검증이
음.
예,
오늘 <laughs>
아, 네네.
<laughs>
된 건데,
네네.
예,
그 중요한 사실을 제가 알았네요.
예,
그 헌법소원 사건이 서면 심리한다는 걸 오늘
네, 서면 심리입니다.
예,
그건 처음 알았어요.
네네.
처음 알았고 이월 초에 지금, 어, 우원식 의장의 권한쟁의 심판과 가처분
예, 예,
음.
가치가 있고
음.
예,
지금 우리 김 변호사님 등 또 민변 등이 한
음.
예, 예, 예,
헌법소원이 또 있는데 그것을 같이 판단하면 논거가 풍부해진다는 말씀
네네.
예, 예,
굉장히 좋은 말씀이고, 지금 헌재가 이월 달에 원래 이월 사일까지 변론기를 잡아놨다가 탄핵
음.
예, 그쵸.
심판 육 일, 십일 일, 십삼 일까지 잡았어요.
예,
음.
육 일, 십일 일, 십삼 일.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십삼 일 정도면 변론을 종결할 가능성이 있다.
예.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 이월 말 삼월 초에 탄핵 심판의 선고가 저는 예측이 된다고 생각한
예. 오, 이거 굉장히
음.
한 사람이고,
중요한, 예,
네.
한 사람이고 그 전에 완전체를 구성해야 되는데
얘기네요. 예, 예,
맞아요.
김 변호사의 말씀처럼 헌재 스스로가 공보관을 통해서든 뭐 대행을 통해서든
음.
예,
또 헌법재판관 후보자 그 저 청문회를 통해서든 지금 이제 재판관이 되신 두 분 다 이구동성으로
예, 예, 예,
음.
완전체 구성의 필요성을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아까 십일 일, 육 일, 십일 일, 십삼 일이라면 적어도 이월 초 말씀하신
예,
음.
것처럼 이월, 어, 육 일 날 들어가기 직전이나 육 일 날 당에 어, 적어도, 어, 우리 김정환 변호사님 헌법소원 사건에 대한 판단을 완전체 구성에 대한 판단을 해줄 가능성이 있다.
예, 예, 예,
네.
예,
저도 그렇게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저도 그렇게 믿, 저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어, 예.
음.
그러면, 예,
또 하나 그 언론인들이 많이 관심 갖고 있는데 이제 이겁니다. 그러니까 헌재의 그런 주문이 의사표시를 뭐 명한다, 뭐 저 최상목 대행이 아무튼 형식적 임명권을 갖고 있으니까 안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음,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가처분으로 임명하라라고 주문을 낼 수도 있고, 임명하는 최상목 대행의 의사표시를 헌재가 대신 하는 방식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랬을 때 최, 그것마저도 최상목 대행이 부정하는 경우, 이행하지 않는 경우,
네. 근데 그거는 이제 헌법재판의 기속력이라고 하는데요.
예,
지금까지의 헌법소원 사건, 지금 이제 이런 유형의 헌법소원 사건은 이제 위헌임을 확인한다라는 주문이 나옵니다.
위헌임을 확인한다.
위헌임을 확인한다라는 주문이 나오면 헌법재판소의 기속력으로 인해서 그 위헌임을 확인한 그 내용과 관련된 새로운 처분을 하여야 한다라는 조, 조문이 제가 칠십오 조 사항인가 그렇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그 새로운 처분을 하여야 하는데 임명권 불행사가 위헌임을 확인하면 새로운 처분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음,
임명권 행사밖에 없어요.
임명하는 것. 예, 임명권,
예,
음,
임명하는 것. 예, 예.
임명권 행사밖에 없어요. 저는 오히려 이게 성균관대학교 이황희 교수님도 제 의견, 그 요런 의견을 주셨는데 이렇게 국민적 관심사가 있고 조금 정치적으로 사람들이 막 그 뭔가 그 분쟁의 소지가 있는 판결일수록 새로운 주문을 내는 것보다는 그대로 과거 해오던 대로 해오던 대로
예,
음,
위헌임을 확인한다만으로도 그 내용 자체는 임명을 하여야 한다라는 것이 내포되어 있다라는 것을 헌법
음.
음,
관련된 모두가 인정하는 사안입니다.
음.
그럼 최상목 대행은 그 결정이 난 다음에 곧바로 임명을 해야 되는 거죠.
예. 네, 그게 헌법재판에 임명을 해야 되는 거고 임명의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예, 음,
그 상황에서 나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에도 불구하고 임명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면 이것은 명백한 탄핵 사유가 되는 거고요.
음, 음,
그 실정법, 그냥 실정법 위반인 겁니다.
실정법 위반 또 되는 거죠. 예, 이
예, 새로운
음,
위반이 되는 거예요.
처분을 하여야 한다라는 조항 자체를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 임명하지 않을 방법이
음, 음,
방법이 없겠죠.
없다고, 예,
음,
예, 방법이 없겠죠.
예, 방법이 없습니다.
음, 음.
그냥 임명의 효과가 발생한다고 봅니다.
그렇게 보는, 예.
네, 네.